매수세가 강한지 약한지 알아보는 방법이 알고 싶어요. 단타의 기본 조건을 생각해 보면 돼요. 초보신 것 같은데 제일 처음 주식에서 이야기하는 단타의 조건이 뭐예요? 첫 번째는 거래량입니다. 거래량이 동반된 종목을 해라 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죠. 두 번째, 역상이 있을 것. 거래량은 전일 대비 한 이백 퍼센트만 잡을게요. 거기서 이제 점점 점점 더 터지는 게 중요한 거지, 초두 진입 라인은 조금 빡빡하게 봅시다. 역상은 터져 있는 것, 그리고 체결 강도를 봐야겠죠. 일단 요 세 가지만 놓고 봤을 때, 다시 화면창으로 봤을 때 어떻게 보는 거냐면, 와이비엠넷은 오늘 거래량이 터진 건 아니에요. 단타를 치려고 하면 거래량이 이렇게 동반 상승되었었던 이 구간에서 단타 영역에서 싸움을 끝내는 게 좋겠죠. 여기서 이제 빠지는 데서 잘못 잡으면 거래량이 당연히 안 들어와 있고 역상이 안 들어와 있고 체결 강도도 약해져 있을 겁니다. 강한지 약한지를 보려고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이 부합되어 있는 조건들이 강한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생각보다 단타 같은 경우들은 내가 딱 쳐다본 라인이 최고로 힘좋았었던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럼 뭔 말이냐? 각 조건에서 방금 전에 얘기했던 거래량이 전일비 대비 이백 퍼센트 들어와 있고 역상도 있고 체결 강도도 있는데 그때부터 빠져버려요. 요 내용들을 부합하고 있으나 내가 본 자리부터 단타는 빠지는 경우가 많더라. 그래서 손절을 잘 잡아야 된다. 제가 단타를 열 번에서 다 졌습니다. 요 내용이 들어왔을 때 기술적 분석을 해야겠죠. 분봉의 흐름에서 저 같은 경우는 용오름이 들어와 있는 거, 용오름이 들어오고 근처에서 어떻게 반응이 나오고 있는 거, 용오름이 떴다는 건 상방 추세를 만들어냈다는 거예요. 상방 추세가 만들어진 내용에서 어디? 빨간색 선을 물고 있을 때, 용오름이 뜨고 눌림목 자리를 유지해 줄 때, 이런 부위가 좋은 맥점이 되더라. 기술적 분석에서 분봉을 보고 용오름과 분봉 검색기에 설정되어 있는 내용들을 보면서 타점을 잡아보겠다. 단타를 쳤는데 뭐 열 개를 다 져. 제일 좋은 건 그냥 단타를 안 하는 겁니다. 제가 봤을 때 열 종목을 해서 계속 물릴 수는 없고요. 열 종목을 했으면 아무리 못해도 한 개에서 두 개 종목 정도가 수익이 나왔을 텐데, 심리세가 다른 매매 때문에 뭐 손실이 많았었던 건지 뭐 구체적으로 제가 다 알 수는 없지만 손절을 안 잡으면 안 돼요. 예를 들어서 와이비엠넷 같은 경우는 제 기준에서 용오름 뜨고 빨간색 선 부위 터치하면 타점이 될 겁니다. 스윙으로만 하다 보니까 단타로 몇 퍼센트 먹고 나올지 모르겠어요. 그러면 일단 당분간은 수익을 삼 퍼센트, 칠 퍼센트, 십 퍼센트 기준에서 분할해서 드세요. 삼 퍼센트에서 일 차 수익 실현 삼십 퍼센트, 이 차 수익 구간 칠 퍼센트에서 또 삼십 퍼센트, 십 퍼센트 수익 주면 거기에서 뭐 바로 먹든지 조금 더 지켜보다가 먹든지 본인이 알아서 하시고, 나머지 사십 비중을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, 스승님.
아, 별 말씀을요. 공부 많이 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